자, 본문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You can hear. 당신은 can, 뭐뭐 할 수가 있습니다. Hear, 들을 수가 있습니다. The vowel sound. Vowel sound는 모음 소리를. 자, at은 어디에서라는 전치사입니다. At the end, 끝에서 모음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Can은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입니다. 조동사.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입니다. 동사 원형. I wanted. 나는 원했습니다. 나는 원했습니다. 자, want 다음에 ed가 붙어서 과거형이 됐습니다. 나는 원했습니다. Want 다음에는 동사를 무조건 to부정사를 씁니다. Want 다음에 동사가 올 때는 반드시 to부정사. 자, 나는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To speak, 말하기 위해서. The beautiful sounds of Korean, 한국어의 아름다운 소리들을 말하기 위해서, 말하기를 배우기를 원한 겁니다. 나는 원했습니다. <clears throat> To learn, 배우기를. To speak, 말하기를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한국말의 아름다운 소리들을. So that, so that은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런 뜻입니다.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I could better, 내가 could better, 더 잘 communicate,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누구와, with은 누구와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communicate with은 누구와 의사소통하다, 누구와 의사소통하다. With은 전치사, 전치사니까 다음에 명사가 옵니다. My students, 내 학생들과 함께 더 잘 의사소통 할 수 있도록. I wanted, 나는 원했습니다. To learn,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To speak, 말하기 위해서. 더 아름다운 소리, 한국말의 아름다운 소리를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죠. I also wanted. 자, 나는 또한 wanted, 원했습니다. To be able to. 자, 보시죠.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 자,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옵니다. 동사 원형. 나는 또한 원했습니다. To, 자, to be able to follow my Korean dreams without my Korean dramas without reading the subtitles.
자, 나는 원합니다. 나는 또한 원했습니다. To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기를, follow 따라갈 수 있기를, my Korean dramas 나의 한국 드라마를, 내가 보는 한국 드라마를 follow 따라가기를, 이해하기를 원했습니다. 자, without은 뭐뭐 없이라는 전치사입니다. 뭐뭐 없이, 무엇 무엇 없이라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오죠? 명사가 옵니다. 명사. 근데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오는데 동사를 명사로 만드는 게 뭐죠? 자, 동사 다음에 ing를 붙이면 동사를 명사로 만들어주는 동명사가 됩니다. 동명사. 그래서 읽지 않고 무엇을? The subtitles. 자, subtitle은 자막이 자막들. 자, 자막들을 읽지 않고, 읽는 것 없이 나의 한국 드라마를 follow 따라서 이해할 수 있기를 난 또한 원했다. 그런 말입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죠. One day. One day는 어느 날입니다. 어느 날. 어느 날 my students 나의 학생들은 자, were practicing. 자, practice는 연습하다. 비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에다가 ing는 진행형인데 비동사의 과거형이 쓰였기 때문에 과거 진행형입니다. 어느 날 나의 학생들은 were practicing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자, practice는 practice e로 끝납니다. 현재 진행형에서 e로 끝나는 단어들은 e를 빼고 ing를 씁니다. 내 학생들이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For a cultural show. 자, for 뭘 위하여 연습하고 있었습니까? A culture show. 자, 문화 쇼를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with은 무엇 무엇을 가지고라는 전치사입니다. 자, 다음에는 명사 오겠죠. 드라마를 가지고, 그리고 음악을 가지고, 그리고 패션을 가지고. 어디에서? 한국에서의 패션, 음악, 드라마를 가지고 문화쇼를 연습하고 있었다. 그런 말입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죠. A student. 한 명의 학생이 brought. 자, brought는 bring의 과거형입니다. bring. Bring, bring의 과거형. 한 학생이 가져왔습니다. 가져다 주다. bring은 가져다, 가져오다, 데려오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사람이 오면 데려오다, 물건이 오면 가져오다가 됩니다. 누구에게? Me. 나에게 가져왔습니다. 무엇을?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을 나에게 가져왔습니다. Bring은 가져다 주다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수여 동사가 됩니다. 다음에 사람. 사람이 오고 그 다음에 사물이 옵니다. 만약에 사람이랑 사물이랑 자리가 바뀌면 만약에 brought, brought 다음에 a cup of coffee. 자, 커피가 앞에 오고 사람이 뒤에 오면 요 사이에 전치사 to를 써야 됩니다. 자, 이어서 본문에서 계속 하겠습니다.